저는 바쁜 아침이면 식빵 한 장 꺼내서 촉촉한 식빵 그대로 딸기잼 발라 커피와 함께 즐겨 먹는 걸 좋아하는데요. 때로는 크리미 아보카도 샐러드를 만들어 식빵을 오목하게 만들고 그 위에 샐러드 가득 올려서 먹는 것도 정말 좋아한답니다. 그리고 토스트기에 노릇노릇하게 구운 식빵에 좋아하는 과일과 수란을 올려 간단하게 즐기는 브런치도 정말 좋아하고요. 그런데 제가 지금 먹고 있는 이 식빵이 일반 식빵과는 다르다는 거 혹시 눈치채셨나요? 제가 요즘 즐겨 먹는 델리팜 더 부드러운 식빵은 촉촉한 식감이 좋아 생식빵 그대로 먹어도 맛있고 보존제나 첨가물이 없어 아이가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식빵인데요. 넉넉한 사이즈의 두께감도 남달라서 여러 가지 식빵 요리를 즐기기에도 정말 매력적이랍니다. 이렇게 맛있는 델리팜 식빵을 저 혼자만 먹을 순 없죠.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맛있는 식빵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부터 델리팜 식빵으로 만들면 더욱 맛있는 식빵 요리 다섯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크림치즈 백 그램 준비하고 계란은 흰자, 노른자를 섞은 뒤 약 삼십 그램 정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생크림 삼십 그램, 설탕 삼십 그램을 넣고 재료가 풀어지도록 잘 섞어줍니다. 이렇게 섞은 반죽은 그대로 사용해도 되고 바닐라 에센스가 있다면 몇 방울 떨어뜨려 풍미를 더해줘도 좋답니다. 완성된 반죽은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탕탕 두드려 준비해두고 이제 델리팜 식빵을 준비한 다음 영상과 같이 식빵 테두리 부분을 남긴 뒤 칼집을 내주세요. 그리고 손으로 꾹꾹 눌러 오목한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꼭 그릇처럼 말이죠. 이렇게 모양을 만든 식빵은 오븐에서 구울 때 타지 않도록 쿠킹 호일로 옷을 입혀주세요. 그리고 오목한 그릇 모양이 나오도록 호일을 오려내고 그 속에 미리 준비한 크림치즈 반죽을 부어줍니다. 이제 오븐 또는 에어프라이어에 맛있게 구워주면 틀 없이도 손쉽게 만들 수 있는 바스크 치즈케이크가 완성이에요. 촉촉한 치즈케이크와 바삭한 식빵의 만남은 정말 너무너무 잘 어울린답니다.
두 번째는 두툼한 소세지 토스트 만들어 볼게요. 우선 식빵은 영상과 같이 가운데 부분을 잘라 분리해주고 이렇게 분리한 식빵은 밀대로 밀어 납작하게 만들어주세요. 물에 한번 데친 소세지는 도톰하게 잘라 준비해주고 상큼함을 더해줄 오이 피클도 총총 썰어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계란 두 개는 소금 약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이제 약불에 팬을 올리고 버터를 녹인 다음 식빵 테두리 부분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그 속에 썰어둔 소세지를 넣고 풀어둔 계란을 모두 부어줍니다. 그 위에 치즈도 넣고 설탕도 솔솔 뿌려준 뒤 오이 피클은 취향껏 올려주세요. 마지막으로 케첩과 머스타드 소스를 뿌리고 납작하게 만들어둔 식빵을 올린 뒤 뒤집어줍니다. 속 안에 재료가 잘 익을 때까지 두어 번 뒤집어주면서 익혀주면 두툼해서 더욱 맛있는 소시지 토스트가 완성이랍니다. 두툼한 식빵 덕분에 소세지도 많이 넣을 수 있으니 이거야말로 행복 그 자체. 정말 푸짐하고 맛있답니다. 속 안에 넣은 피클 덕분에 느끼함도 없고 양이 넉넉해서 둘이 나눠 먹어도 손색 없겠죠? 세 번째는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식빵 시카고피자 만들어 볼게요. 우선 식빵 두 장 중 한 장은 테두리 부분을 남기고 가운데 부분을 분리해준 다음 나머지 한 장은 칼집을 내준 뒤 가운데를 꾹꾹 눌러 오목하게 만들거나 속을 파내어 그릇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이제 바닥면이 있는 식빵에 토마토 소스를 두 스푼 정도 발라주고 모짜렐라 치즈를 듬뿍 올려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토마토 소스를 한 번 더 발라주고 이제 구멍낸 식빵을 위에 올려줍니다. 그리고 준비했던 나머지 치즈를 몽땅 부어주세요. 아까 분리해뒀던 식빵은 밀대로 밀어준 뒤 뚜껑으로 덮어주고 그 위에 토마토 소스를 발라준 다음 토마토나 방울토마토를 원하는 만큼 올려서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이제 오븐 또는 에어프라이어에 치즈가 녹을 정도로 구워주면 반죽과 발효가 필요 없는 초간단 피자가 완성이랍니다. 속 터지게 넣은 치즈의 풍미와 새콤한 소스가 어우러져 이건 말해 뭐해 정말 맛있어요. 저는 간단하게 치즈만 넣었지만 이 속에 베이컨이나 파프리카, 버섯 등을 넣으면 더욱 푸짐하고 맛있는 식빵 피자를 만들 수 있으니 취향에 맞게 만들어 보세요. 네 번째는 우선 두 가지 소스부터 만들어줍니다. 마요네즈와 스리라차 소스, 그리고 연유를 한 스푼씩 넣고 섞어 매콤 달달 소스 만들어주고 마요네즈와 연유를 한 스푼씩 넣어 마요 연유 소스도 만들어줍니다. 이제 델리팜 더 부드러운 식빵을 꺼내고 식빵 아랫부분을 약 일 센티미터 정도 남긴 다음 반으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중약불에 팬을 올리고 버터를 녹인 다음 식빵을 앞뒤로 노릇노릇 구워 준비해줍니다. 슬라이스 햄이나 베이컨이 있다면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주고 계란 두 개는 소금 약간 넣고 우유를 넣어 잘 섞은 다음 중불에 버터를 녹이고 풀어둔 계란 반죽을 부어 부드러운 스크램블도 만들어주세요. 이제 식빵 한쪽 면에 매콤 마요 소스 발라주고 반대쪽 식빵에 마요 연유 소스를 발라줍니다. 그리고 구워둔 햄과 치즈, 그리고 스크램블을 올려주세요. 이렇게 만든 토스트는 먹기 좋게 종이 호일에 감싸주고 마지막으로 연유 마요 소스를 뿌려주면 통식빵으로 만들 수 있는 에그드랍 스타일 토스트도 완성이죠. 부드러운 빵과 부드러운 스크램블이 어우러져 정말 너무너무 맛있네요. 마지막은 아이와 함께 만들어 더욱 맛있는 허니브레드입니다.
칼집 내주세요.
우선 델리팜 더 부드러운 식빵 한 장은 영상과 같이 구등분으로 잘라주고
잘했어요. <laughs> 네.
나 못했어?
잘했어.
나머지 한 장은 같은 모양으로 칼집을 내주세요. 그리고 버터 적당량을 녹여준 뒤 칼집 낸 식빵 위에 골고루 발라줍니다.
버터를 바른 식빵 위에 꿀도 뿌려주고
이렇게요?
아, 네.
잘라둔 식빵을 위에 올려주세요.
잘하고 있어요.
잘했다.
자, 똑같이 버터를 바르고.
똑같이 버터. 어, 버터가 다 썼는데.
버터 다 어디 갔냐? <laughs>
<laughs> 버터.
그리고 마찬가지로 버터와 꿀을 뿌려줍니다. 모두 준비됐다면 이제 오븐 또는 에어프라이어에 맛있게 구워볼게요. 이렇게 구운 빵 위에 이제 휘핑크림을 올리고 시나몬 가루와 메이플 시럽을 뿌려주면 집에서도 손쉽게 만들 수 있는 허니브레드도 완성이에요. 삼 센티미터 델리팜 식빵으로 만들었더니 통식빵과 같은 느낌으로 속은 촉촉하고 겉은 바삭하게 만들어져
음!
맛있지?
정말 맛있답니다.
맛있지?
푸짐하게 즐길 수 있는 델리팜 식빵으로 만들어본 오늘의 식빵요리 어떠셨나요? 여러분들도 만들어보세요.
<laughs> 네? 그래, 너 망치면 안 돼.
아니요, 그냥 같이 망칠 것 같지.
<laughs> 자, 음, 흔들고.
엄마가 해줘. 엄마가 대장이야.
알겠어. 자, 엄마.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엄마가 음, 다시.
다시 나 나가 한번 찍어볼게.